예, 이번 시간에는 법인지방소득에 대한 신고 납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법인지방소득세의 개요 부분입니다. 납세 의무자는 법인세 납세 의무가 있는 사람입니다. 있는 자가 되겠고요. 자, 과세기간 사업연도는 법인세법에 의한 사업연도 규정과 일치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법인지방소득의 범위는 법인 종류에 따른 소득 범위인 법인세법 규정과 동일합니다. 즉, 각 사업연도 소득, 토지 등 양도소득, 청산소득, 미환류소득 전부 다 동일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내국법인의 각 사업연도 소득에 대한 지방소득세 계산 구조를 보면 결산상 당기순이익에서 세무조정을 통해서 각 사업연도 소득금액을 계산하고 각 사업연도 소득금액에 대한 법인지방소득세 과세표준이 되겠습니다. 이게 과세표준입니다. 과세표준의 세율을 적용해서 어, 그러니까 산출세액을 계산을 하고 그 산출세액에 대해서 사업장별로 안분율을 적용해서 산출세액을 계산한 다음에 공제감면세액 계산해서 사업장별로 계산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공제감면 및 세액감면과 관련되는 부분인데 우리 조세특례제한법에는 공제감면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만은 지방세특례법에는 공제감면 규정이 없습니다. 법인에 대해서는 공제감면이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과세표준 및 세액의 신고와 관련되는 부분인데 각 사업연도 종료일이 속하는 달의 말일부터 사 개월 내에 신고 납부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제 성실신고 확인 대상 법인들은 어, 확인서를 제출하는 경우에 오 개월 내에 신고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법인지방소득세의 과세표준 및 세액신고서와 법인지방소득세 안분신고서로 신고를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법인지방소득세의 안분과 관련되는 부분입니다. 둘 이상의 지방자치단체에 법인의 사업장이 있는 경우에는 안분율에 의해서 신고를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국, 어, 그러니까 법인세는 국세이기 때문에 본점 관할 세무서에다가 신고를 하면 그 국세가 대한민국 정부로 전부 다 어, 그러니까 일괄되게 들어가게 되어 있죠. 그러니까 안분 계산이 필요가 없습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지방자치단체, 아, 지방자치대 때문에 에, 우리 지방소득세는 지방자치단체별로 신고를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둘 이상의 지방자치단체에 법인 사업장이 있다라고 하면, 두 군데 이상이 있다라고 하면 안분을 해야 되는데, 안분이 종업원 수 기준과 건축물 면적 기준으로 해서 어, 비율을 계산한 금액을 나누기 이에서 안분율을 계산을 합니다. 이렇게 계산한 금액을 기준으로 해서 안분을 하는데요. 종업원 수와 건축물에 대한 어, 범위가 나옵니다. 우리 교재를 한번 보시면 어, 사백삼십구 페이지가 되겠습니다. 종업원 수에는 대표자도 종업원 수에 포함이 된다라고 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국외 파견 또는 국외 교육 중인 사람, 외국에 나가 있는 사람들은 어, 이런 경우에는 종업원 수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국내에서 교육 중인 사람은 종업원 수에 포함이 된다. 뭐 이런 내용들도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성과급을 지급받는 방문 판매원은 종업원 수에 포함되지 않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차번에 보시면 물적 설비 없이 인적 설비만 있는 사업장의 종업원은 종업원 수에 포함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본점 또는 주사업장 종업원 수에 포함을 합니다. 자, 이런 종업원 수의 적용 내를 참고하셔서 종업원 수를 판단하시면 되겠고, 건축물 연면적과 관련되는 부분들도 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사업장, 사업연도 종료일 현재 미사용 중인 공실의 연면적은 어, 포함되지 않습니다. 근데 사용하던 중에 사업연도 중에 일시적으로 미사용하는 경우에는 포함하는 걸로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런 부분들도 잘 판단하셔서 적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특별시 등에서 둘 이상의 구에 사업장이 있는 경우에 납부 방법이 되겠습니다. 해당 특별시, 광역시에 납부할 법인 지방소득세를 본점 등의 소재지를 관할하는 구청장에게 일괄해서 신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서울시의 강남구나 또는 어, 그러니까 종로구에 사업장이 있다라고 했을 때 본점이 강남구에 있으면 강남구의 종로구 것까지 같이 일괄해서 신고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특별시, 광역시 안에 법인의 본점 등이 없는 주된 사업장 소재지를 없는 경우에는 주된 사업장 소재지를 관할하는 구청장한테 신고를 하시면 됩니다. 자, 신고는, 신고는 어, 일괄해서 본점 관할 지방소득 어, 자치단체에다가 신고를 하시면 되고요. 납부는 구분해서 어, 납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안분신고서를 제출해 주셔야 되는데 일괄해서 신고한다라고 했지만 안분신고서를 제출하시면 됩니다. 일반적인 경우에는 본점 또는 주사무소에 사업장별 비, 법인 지방소득세의 안분신고서를 각각 제출을 합니다. 각각 제출하는데 이 이상의 지자체에 사업장이 있는 경우에는 어떻게 하느냐는 부분인데, 두 군데 이상의 지자체에 있는 경우에는 본점 관할 어, 법인의 각 사업장 소재지 지방자치단체장에게도 제출한 걸로 봅니다. 본점에다가 제출하면 각각 제출한 걸로 봅니다. 그래서 신고서는 사업장별로 각각 신고하는 것이 원칙이지만 본점에다가 일괄 신고하는데 안분신고서를 제출하면 어, 그러니까 나머지 사업장도 제출한 걸로 봐주겠다라는 부분입니다.
자, 그 다음에 법인지방소득세의 납부와 관련되는 부분입니다. 이 이상의 사업장이 있는 경우에 법인지방소득세 어떻게 하느냐? 각각 사업장 소재지를 납세지로 해서 납부를 한다라는 겁니다. 신고는 안분신고서를 작성한다라는 조건 하에서 일괄 신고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일괄 신고를 할 수가 있는데 납부만큼은 일괄 납부가 아니라 각각 사업장별로 납세지로 해서 납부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사업장을 이전한 경우에 납세지는 어떻게 되느냐 하는 부분인데 해당 법인의 사업연도 종료일 현재 그 사업장 소재지가 되겠습니다. 십이월 삼십일일 날 사업연도 종료일 현재 있었던 사업장을 기준으로 어, 다음 연도 사월 말일 날 신고할 때 에, 구분해서 신고를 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 날 이후부터 지방소득세 신고 시까지 사업장을 이전한 경우에는 주의할 필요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경기도 성남에 사업장이 있다가 서울 강남구로 주소를 이전했다라고 하면 어떻게 할 거냐 하는 겁니다. 자, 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부터 지금까지 어, 경기도 성남에 있다가 자, 이천이십 년 이월 달에 이천이십 년 이월 달에 서울 강남구로 이전했다라고 하면 지방소득세 어디다 신고할 거냐? 십이월 삼십일일 날 있었던 경기도 성남에다가 신고를 하라라는 겁니다. 현재 주소지로 신고하시면 안 된다라는 점입니다. 이 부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반드시 좀 기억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가산세 관련되는 부분입니다. 지방세 기본법에 따른 가산세, 무신고 가산세, 신고 불성실 가산세 뭐 이런 부분들입니다. 그 다음에 지방세법에 따른 가산세는 법인세법에 따른 가산세를 징수하는 경우에 법인세법에 따라서 법인세 가산세를 징수하는 경우에 그 징수하는 금액의 십 퍼센트를 법인지방소득세 가산세로 징수하도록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설명드렸던 지방소득세 관련되는 내용을 통해서 우리 세무사랑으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세무사랑Pro 활용 레시피 교재 사백사십사 페이지입니다. 자, 다음 자료를 참고해서 지방세 과세표준 세액신고서를 작성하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정기법인세 신고서가 있죠. 우리 법인세 과세표준 및 세액조정계산서에 있는 신고서 내용입니다. 이 신고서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어, 지방소득세 신고해달라라는 부분입니다. 여기에서 눈여겨보셔야 되는 부분들은 산출, 어, 그러니까 과세표준과 어, 세액공제 감면과 관련되는 부분은 지방세 쪽에서는 정리가 적용이 안 되는 부분이니까 무시하시면 되겠고, 가산세 삼만 원 있는 부분 기억해 주시고 원천납부세에 관련되는 부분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내용을 바탕으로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방세 쪽으로 넘어갑니다. 기타 서식 지방세, 어, 지방소득세 부분입니다. 자, 지방소득세 부분에서 신고서 작성과 관련되는 부분은 하단에서부터 시작해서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하단에 보시면 먼저 나와 있는 부분이 중간에 지방소득세 특별징수세액 명세서가 있습니다. 자, 요것부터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부분은 전표 불러오기와 그 다음에 씨에프 십이 불러오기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씨에프 십이 원천 납부세액 명세서 데이터를 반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반영해서 작성하시면 되겠고요. 원천 납부세액 명세서가 정확하게 작성이 되어 있고 하면 지방세 특별징수지도 자동으로 반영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고요. 저장합니다. 그 다음에 지방소, 어, 지방소득세 가산세 계산을 합니다. 가산세 부분은 무신고, 과소신고, 초과납부, 납부 불성실 관련되는 부분, 이 부분은 지방세 기본법에 나와 있습니다. 정상적인 신고를 할 때는 가산세 적용될 리가 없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리얼에 해당되는 부분인데요. 지방세법 백삼 조 삼십에 따른 가산세라고 해서 법인세법에 따른 가산세, 우리 무기장 가산세 이외에 지출증빙 관련되는 부분이 있었죠. 어, 그 부분 삼만 원 있었습니다. 그 부분 직접 찾아갖고 삼만 원에 삼천 원 가산세 부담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공제감면세액, 추가납부세액 합계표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은 어, 법인 사업자는 적용될 여지가 없기 때문에 무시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방소득세 과세표준 및 세액조정계산서 관련되는 부분 에프 십이 불러오기를 통해서 작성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각 사업연도 소득금액에서 이월 결손금 관련되는 부분과 산출세액 부분이 자동으로 반영이 되고 있고 원천납부세액까지 자동 반영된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죠? 공제 감면 부분은 아예 적용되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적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작성했고요. 저장합니다. 자, 그 다음에 지방소득세 과세표준 및 세액신고서로 갑니다. 세액신고서로 가서 불러오기를 통해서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불러오기를 통해서 작성을 하고 안분계산서 작성하시면 됩니다. 우리 교재 사백사십사 페이지에 오 번 자료에 보시면 당사는 인천에 본점이 있고 서울에 지점이 있다. 본점과 지점의 종업원 수, 건물 연면적에 대한 정보가 있습니다. 에프 육 번 어, 뭡니까? 안분신고서 작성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클릭하셔서 본점과 지점에 대한 부분들을 등록하시면 됩니다. 자, 지점과 관련되는 부분은 에프 이 번 눌러서 관련되는 부분을 어, 확인하시면 됩니다. 백이 번 어, 백두대간 한라 지점이라고 해서 확인 누르신 다음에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사업장별로 본점과 지점 여부 선택합니다. 본점 사업장이고요. 어, 구분은 어, 합산해서 신고하느냐 개별 신고하느냐 하는 부분입니다. 개별 신고로 해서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종업원 수, 어, 건출, 건물 연면적에 대한 정보 등록했습니다. 자, 백두대간 한라 지점에 대해서 종업원 수 열 명이고요. 건물 면적 백오십입니다. 자, 백오십 등록을 해주게 됩니다. 그러면 안분율 자동으로 계산이 되고요. 어, 관련되는 내용들이 에, 뭡니까? 안분된 내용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어, 확인 버튼을 통해서 저장합니다. 저장하고 신고해 주시면 되겠는데, 이때 신고하실 때 주의하실 부분 구분란에 보시면 중간 부분에 주식 변동과 관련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주식 변동이 있을 때는 반드시 주식 변동과 관련해서 여로 표시하신 다음에 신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마감해서 신고하시고 우리 세액공제 관련되는 부분 적용, 어, 좀, 그러니까 세액공제가 아니라 납부서 인세하셔서 세금 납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일괄 납부, 일괄 신고를 하시되 납부는 어, 뭡니까? 본점과 지점 사업장별로, 어, 지자체 납부, 어, 지자체별로 납부를 해야 된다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지방소득세 관련되는 부분 설명을 마치겠습니다.